네, 수요일 지금 시점까지 이번 주 테마는 사실상 크게 신흥 세력의 좀 정치인들 테마랑 메타버스 관련주로 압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외 테마에서는 사실 연속적인 시세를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시장 상황이고요. 그 중에서도 메타버스 쪽 같은 경우는 사실 오늘을 기점으로 확실히 시세가 이렇게 양분이 좀 되는 것 같죠. 시세가 좀 어느 정도 유지되면서 끝난 종목들이 있는 반면에 최근에 핫했던 종목들은 상당히 좀 상승분을 많이 좀 반납을 했습니다. 물론 기존에 상승했던 비중만 놓고 본다면 여전히 아직 과열권에 진입해 있는 건 맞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메타버스의 뜻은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쉽게 말해서 온라인을 활용한 이제 경제라든지 문화, 사회활동 전반으로 이제 3D 세계에서 어느 정도 활동이 가능한 세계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쉽게 말해서 예전에 단순 가상현실에서 조금은 진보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참 정치 쪽, 정치계 쪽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미디어 컨텐츠 쪽이라든지 관련해서 계속해서 좀 사회적 이슈가 좀 메타버스 쪽으로 붙고 있다 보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관련주로 이렇게 좀 엮으려는 분위기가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종목 수가 거의 메타버스 관련 테마로만 한 40여 개 정도 가까운 종목이 불어난 상태고, 정말 별의별 종목들이 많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는 싸이월드 서비스 운영권을 양수한 이 신설법인의 주요 출자자 가운데 하나라고 합니다. 메타버스 플랫폼을 탑재해서 싸이월드가 서비스가 좀 오픈할 걸로 좀 예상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너무 좀 동떨어져 있는 상황이긴 한데 기대감으로 또 엮여 있는 상황이고, 주연테크 같은 경우는 과거 마이크로소프트가 혼합현실 플랫폼 확대에 나설 때 파트너였던 걸 또 이렇게 부각이 되고, 좀 이런 사소한 면들을 좀 확인을 해보면 사실 좀 메타버스 테마가 지금 시장의 중심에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사실 정말 아무 재료거리도 아닌데 불구하고 이런 시대적인 분위기를 이용해서 주포들이 어느 정도 관련 종목들을 컨트롤하고 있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사실 미래를 대표하는 하나의 좀 트렌드로 메타버스 자체가 좀 시장에서 이렇게 좀 부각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전형적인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의 테마가 좀 만들어진 상황이라고도 좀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관련한 테마주가 이제 아까도 여기도 좀 보시면 나오겠지만 40여 개 됩니다. 그래서 다 다뤄볼 수는 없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좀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좀 손을 댄 종목들이나 거래 대금이 좀 많이 실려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뽑아왔습니다. 자세한 의견들은 또 종목들 다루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오늘 첫 번째로 준비해온 종목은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사실 지난 4월부터죠. 4월부터 관련 테마로 이렇게 시세가 나올 때 이미 만년 후발주 움직임을 좀 보여줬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4월 때도 그랬고, 이번 6월에 또 메타버스 관련한 테마가 한참 선도되기 시작했을 때 또 역시 후발주 움직임으로 움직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인데, 확실히 이번 주 들어서는 움직임이 다릅니다. 월요일, 화요일, 그리고 수요일, 오늘까지인데 탄력도가 남다른 탄력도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 배경을 좀 찾아보면 관련한 이 메타버스 관련한 대표적인 종목들이 지금 이격도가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죠. 그런 상황에서 종목들이 좀 오랜 기간 좀 횡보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종목 자체가 좀 다소 좀 무거워져 있는 측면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유통 물량이 좀 적은 자이언트 스텝으로 몰리지 않았나, 또는 이러한 합리적인 의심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지금 자리에서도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여전히 조금 더 먹을 게 있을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현재 시점은 사실 적절한 매수 위치는 좀 아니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유를 좀 말씀드리자면, 사실 재료만 놓고 보면 자이언트 스텝은 이 메타버스뿐만 아니라 향후 이 VFX 시장, 그러니까 시각 특수효과 시장이죠. 향후 10년간은 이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정말 확대가 될 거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위하고 있는 사업 내용만 놓고 보면 사실 성장성이 엄청난 프리미엄을 부여를 해줘도 괜찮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지금 향후 한두 달만 놓고 볼게요. 한두 달만 놓고 보면 지금까지 유입된 이 테마성 수급들이 상당히 좀 수급적인 부분을 갉아먹는 효과를 당분간 할 수밖에 없는 상태고, 향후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당분간은 한 3개월 정도까지는 그래도 메타버스 전체 테마와 이렇게 궤를 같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향후 성장성을 감안하더라도 현 시점에서 시가총액 한 7,700, 7,800억이네요. 네, 7,800억 정도 수준인데 7,800억 정도 수준은 다소 과한 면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기술특례 상장 기업 중에 단순 이렇게 valuation으로 적정 주가를 계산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넌센스일 수는 있는데, 주식시장에서 사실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은 반대로 또 주가 할인 요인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종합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사실 아직 숫자로 뭔가 집계되는 부분이 없는 지금 현 시점은 저는 매수 타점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일단은 메타버스 관련한 거품이 한번 꺼지고 나서 향후 이 기업이 좀 보유하고 있는 VFX 기술에 대한 부분이 실제 성과로 좀 나타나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분들이 성과에서 실제로 숫자로 좀 반영이 되는 시점에서 좀 매수 진입을 노려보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조금 더 기대 수익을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방향이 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자이언트스텝은 팔까 의견으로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선익시스템입니다. 사실 메타버스 관련 테마 내에서 가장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죠. 진짜 오랜 기간 추세를 이끌어가고 있는 종목인데 오늘 제대로 전약 후강 흐름이 나왔습니다. 분봉만 놓고 봐도 장 초반에 강한, 이제 정말 고점을 완벽하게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주는 척하면서 매도 물량이 상당히 많이 출회가 됐고, 결국 종가가 저점으로 끝나는 상당히 좀 차트 패턴 중에서는 상당히 좀 안 좋은 흐름으로 좀 마감이 됐고요. 선익 시스템도 사실 이렇게 테마의 선도적인 역할을 했을 뿐이지 향후 컨센서스에 대한 분석이 가능한 범위인 한 2, 3년 정도 안에는 이 기업의 외내형 성장에 반영될 수 있는지 여부만 놓고 본다면 저는 오늘 하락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좀 높은 위치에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시가총액은 아까 자이언트 스텝에 비해서 현저하게 낮지만 그런 부분들 사실 성장성에 대한 프리미엄을 부여할 수 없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비싼 건 맞습니다. 거기에 제가 항상 말하는 지금 테마로 편입된 종목들의 파동, 지금 길게 보면 사실 1차 파동, 그리고 2차 파동, 3차, 그리고 이번 시세로 4차 파동까지 나왔다고 볼 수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사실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위치에 놓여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위치는 사실 위로 먹을 수 있는 영역보다 하단의 리스크를 조금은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위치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선익시스템 역시 단기 트레이딩 그리고 중장기 모두 모든 관점 팔가 의견으로 좀 이 종목 역시 정리를 하겠습니다. 신규 접근 노리시는 분들은 좀 반드시 신청을 좀 기회 주시고요. 마지막 종목은 위지윅 스튜디오를 가져왔습니다. 사실 이 종목 역시 메타버스 컨텐츠 기업의 지분 투자라든지 애니메이션 컨텐츠 제작사를 최근에 좀 인수를 하면서 또 메타버스 쪽으로 수급들이 계속 붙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오늘 또 고점을 또 넘어섰다가 또 역시 마찬가지로 선익 시스템과 비슷한 흐름으로 좀 마감이 됐습니다. 사실 위지윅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 분석에서도 팔까 의견을 좀 드렸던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때였던 것 같아요. 한참 시세를 좀 분출하고 있을 때였던 것 같은데 결과론적으로 봤을 땐 틀렸죠. <laughs> 지금 너무 그 이후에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기존에 드렸던 의견은 틀렸다고 정리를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도 저는 사실 첫 의견과 달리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 분석 때에도 한 차례 좀 설명을 드렸던 그런 내용이기는 한데 지금 국내 영화 OTT 향 물량이 확연하게 지금 감소 추이에 들어간 상황이에요. 예전에 그나마 대작이라고 좀 볼 수 있었던 국내 승리호 개봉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결국 극장이 정상화되길 기다리면서 국내 개봉을 계속해서 좀 미루고 미루다가 막대한 제작비를 좀 회수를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지금 OTT 플랫폼에다가 개봉을 한 케이스가 승리호거든요. 그 승리호가 사실 본전치기는 했지만 사실 대작들은 본전치기를 하려고 만들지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이후로 당연히 대작에 대한 제작은 계속해서 좀 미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적인 상황이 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아무래도 국내 수주에 대한 부분은 이러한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앞으로도 또 올해는 남은 하반기 역시 좀 감소 추세가 계속해서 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나마 올해 중국향 수주가 1월에 좀 터지긴 했는데 그 이후에 사실 이렇다 할 수주 소식이 없는 그런 상황이죠.
결국 올해 컨센서스는 시장의 정상화를 좀 기대를 하면서 예상을 해놓은 그런 수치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좀 맞춰진 예상 컨센서스를 조금은 하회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여지고요. 물론 지금 자회사들이 좀 그러니까 작년이죠. 자회사들이 연결회사로 좀 편입이 되면서 그 부분에 대한 반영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작년 대비는 눈에 띄게 좋아지는 부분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시장에서 예상한 수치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시장에서 예상한 수치를 하회할 경우에는 분명히 실망 매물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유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저는 이번 메타버스, 그러니까 관련한 거품은 개인적으로 이제는 조금 한계점에 좀 도달을 했다고 좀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7, 8월 안에는 관련주들의 비중을 확연하게 좀 줄여나가는 방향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역시 위지윅스튜디오 또한 지금 위치에서는 팔까 의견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하루 이틀 이렇게 시세에 펌핑되는 거를 먹으려고 들어가기에는 너무 지금은 위험한 위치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지금 현재 시장에서 버블이 끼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도 안전한 종목들, 안전장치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종목들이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현실적인 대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들로 차라리 단기 트레이딩을 이용하는 게 맞지, 이러한 종목들, 그러니까 여러 재료라든지 실적이 좀 담보되지 않는 종목들에서 이렇게 기대 수익을 좀 노려보는 그런 시장 분위기는 좀 아닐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셔서 오늘 세 종목 다 좀 팔까 의견을 드렸는데 앞으로도 좀 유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 관련 테마는 이제는 조금 정말 먹을 수 있는 위치보다 리스크를 관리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왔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욱더 좀 주의를 해주시고요. 오늘 제가 좀 분석드린 내용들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주 핫한 테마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